켈베로스, 지옥의 드라이브!
나왔습니다! 이것이 바로 지옥으로의 초대! 켈베로스가 만들어낸 지옥의 불가마입니다!
페가시스!
<laughs> 강타 너 약하구나.
엑스칼리버의 시저 선수를 무너뜨렸던 지옥의 불꽃이 이번엔 페가시스를 덮칩니다!
저 불구덩이 속에서 새까만 채가 되고 말 것인가? 제발 벗어나십시오, 강타 선수!
침착해, 페가시스! 이런 불꽃은 날개로 날려버려!
<laughs> 소용없을걸?
뭐지? 포기하지 마, 페가시스! 페가시스!
믿을 수 없는 장면입니다! 무섭게 타오르는 화염 속에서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페가시스에게 날카로운 직격탄을 날리는 헬 켈베로스!
무시무시한 기동력입니다! 언제 어디서 공격해올지 도저히 예상할 수가 없군요!
본부장님, 저 움직임은 설마... 어떻게 하면 저렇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거지?
<laughs> 그러게 내가 아까 말했잖아. 나 데미안은 인간의 한계를 능가하는 재조정을 이겨낸 특별한 존재이고, 켈베로스는 그런 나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나만의 손, 나만의 발, 오직 나만을 위한 베이. 나와 켈베로스는 일심동체라고. 우리들은 최고가 될 수밖에 없는 선택받은 존재라고 말이야.
선택받은 존재라고? 일심동체라고? 아니야! 최고의 베이는 남이 골라주는 게 아니야!
뭐?
블레이더는 스스로 자신만의 베이를 찾아내고 베이 역시 스스로 파트너를 골라! 베이와 블레이더의 관계는 서로의 의지로 만들어가는 거야!
뭐?
그날 나는 분명히 들었어. 소리가 들려. 지금 날 부르고 있는 거니? 갤럭시 페가시스의 목소리였어. 이리 나와봐. 그리고 나랑 같이 신나게 즐겨보자. 뭐?